전쟁 때 삼국시대의 전쟁이 제일 많았다네. 우리나라에. 그 삼규 갈라져서 엄청 싸웠대. 이제 그래가지고 삼국시대 전쟁이 제일 많았다는 거지. 이거는 고구려 아납 삼호군 벽화래. 1호부터 4호까지 있는데 삼호군 벽화가 제일 잘 됐다네. 그럼 벽화에 보니까 가운데 왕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많은 군대가 있어. 그래, 그래가지고 특히 네 명씩 있는 군대는 막 갑옷도 굉장히 좋은 옷 입고 막 튼튼하게 돼 있어. 그리고 고려 때는 의장된 창이 제일 많았대. 창은 68점 있어서 47%래. 그 철로 된 창이 제일 많았다는 거지. 창을 잘 쐈다는 거지. 아까 밖에 안 왔던 그 저기 그 고려 밖에 나왔던 그 장수들이 입었던 갑옷이야. 그 갑옷이 그림 모양처럼 갑옷이 없는데 물고기 비늘 모양으로 장점으로 잘 칼이나 화살이 안 들어간대. 그럼 고구려군이 많은 땅을 차지하고 그랬던 압록강 두만강이 있고 그런데 무기가 좋았고 용맹스럽고 어린애일 때부터 말타기 활놀이로 놀이로 알았다네. 그만큼 용맹스럽게 어렸을 때 교육을 시켰다는 거지. 저 지도에 보던 고구려가 저렇게 큰 땅을 차지하고 있었어. 3세기 때.
어, 말 타고 있는데 거기에 안전띠도 있고 발을 대는 그 안전띠가 있어. 발에. 말 타는데 앉아라 그래. 발바닥에 닿는 걸 그걸 안전하게 하고 뒤 몸을 뒤로 돌려서 저기 활을 쏘는 거지. 근데 저게 그 발에 있는 안자가 지금 현재 어, 태, 저기 자동차의 안전 벨트 같은 거래. 응. 그 고구려 기마병의 그 병졸들이야. 군대 군인들. 그 발에요 발에 안 발에 딱 디디는 게 안자래, 안자. 지금 자동차 안전벨트 같은 거 그런 거지. 음, 저 발에 안자야. 발 자동차로는 안전벨트래. 안전벨트. 백제 시대야. 백제 시대는 백제 시대 때 삼국 있을 때 백제 왔어. 백제는 발전이 빠르고 따뜻해서 온화해가지고 사람도 온화하고 수도권, 전라도 그쪽인데 땅이 비옥해서 농사도 잘 된대. 백제라는 데는. 응. 곡창지대지 백제가.
네, 이게 보이는 게 금동대향로래. 저 꼭대기 있는 새는 봉황색으로 음양으로 양을 말하고 밑에는 용이 있는데 음양으로 음을 말해. 그 가운데 서는 뚜껑이 있어서 뚜껑을 열 수 있고 거기다 향을 피웠대. 그리고 그 위에 모양은 동물이 많대. 뭐 갖은 동물을 다 조각해놨어. 그래서 도교라 그러고 연꽃이 있고 백제 사람들은 여기를 백제 이상세계라고 했고, 근데 군인이 저쪽에 조그맣게 한 명 있대. 아주 작게. 군인은 조그맣게 한 명 작게 있는 거야. 금동 대향로에. 저 위에 보는 게 군인 적게 한 명 그걸 확대해 놓은 거야. 그런데 거기도 철갑 기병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고구려만 철갑 기병이 있는 게 아니야. 백제에도 철갑 기병이 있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지도를 보면 서울 한강을 차지했고 한강이 비옥해서 농사가 잘 됐대. 그래서 배를 타고 외국으로도 갈 수 있었다는 얘기지. 백제에서. 신라 시대로 가면은 진흥왕 때 꽃을 피우고 가야라는 나라에서 신라 합병했어. 진흥왕 때. 근데 그 가야국에서는 철이 많이 나왔대. 철이 많이, 많이 나와서 그 국방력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지. 그럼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것은 가야국을 합병해서 철이 상당히 많이 나왔고 화랑을 뽑아서 어렸을 때부터 군대를 만들었고 당나라와 손을 잡아서 통일을 했대. 근데 신라가 그때 김춘추가 연개소문하고 도움을 받으려고 했는데 연개소문이 거절했대. 그때 만일 연개소문하고 힘을 합해서 삼국 통일했으면 이 나라 역사는 바꿔졌다는 얘기지. 그래서 당나라하고 손을 대가지고 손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어, 어, 통일을 했다는 거지.
그 여기는 이게 음, 저기 신라시대 때는 사람이 죽으면 묘에 묻을 때 도자기나 조그만 그 사람이 살았을 때 생활용품 그걸 꺼먹거리라고 한대. 그 쓴 물건을 이렇게 땅속에 저기 사람 묻을 때 같이 놓는다네. 근데 금령총에서 나온 어, 기마 토기가 있어. 저기 보이는데 그 기마 토기는 뭐 저기 말 위에 뿔이 달렸어. 근데 그건 장식이라네. 고급 모자도 써왔고 그 신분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래. 아, 발 아래 다래라는 게 있어. 발 아래 넓은 판타지가 있는데 그거는 진흙이 안 튀게 했대. 그리고 이 기마토기는 주전자로 쓰는 걸 알겠대. 왜냐하면 앞에 좀 뿔 나오는 게 물이 나오는 데고 사람 뒤에 넓적한 거 거기다 물을 붓는 거래. 근데 CT 찍어봤더니 속이 비었더리야. 응. 그래서 그걸 주전자로 알았대. 저 그 금과 뭐 금으로 허리띠 같은 건데 허리에 차는 건데 거기다 고리가 허리에 고리가 있는데 거기다 저 칼이나 뭐 화살이나 무기를 이렇게 허리에다 채우는 거라네. 조선 이성계가 세운 나라인데 어, 이성계가 인망을 얻고 인심을 얻어서 세운 나라요. 조선조 되기 전 고려시대는 외적이 가장 많이 침범했는데 이름도 없는 외적, 홍건적, 뭐 한족 그런 데서 침입도 받았대. 이성계의 비석의 탁본이래. 저, 저기 이제 조선시대로 들어왔어. 조선은 이성계가 나라를 세운 나라인데 어, 어, 이성계가 인심을 얻어가지고 어, 장순대 이씨조선을 세웠어. 그래 고려 때도 외세가 엄청 침략을 받았대. 외세 침략을 받은 게 말도 못한대. 응. 그러니까 일본 열도는 전국시대에서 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있었고 명나라를 탐내서 음, 명나라를 쳐들어갈 테니까 길을 열어달라 그랬대.
어, 저기 일본에서 무기를 갖고 임진 일어나는 거야. 오른쪽 성을 보면 거미대 개미떼 같이 일본 놈들이 들어온대. 근데 그 놈들이 들어올 때 일본이 조총 화약무기를 갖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재래전 활이나 칼이나 그 방패 갖고는 안 되는 거지. 조총 화약 무기를 갖고 오니 내가 우리나라가 그 사람들을 당할 수가 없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화약을 조총을 갈 때 그 조총에는 장전 시간이 필요해. 그 1, 2분 비올 땐 걸 할 수 없다는 거지. 응.
자, 밑에 보시면 대나무가.
응. 어, 창이 많네. 중국은 창을 잘 썼대. 어, 창을 잘 써가지고 창으로 이기는 거야. 꽃 해놓고. 그래가지고 어, 저 위에 창을 보면 음, 삼지창이 있고 삼지창 가운데가 그 삼창 찍을 때 상대방의 칼날이 오면 그걸 딱 막는데 그리고 저 끝에는 좀 그래 독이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잘 싸웠대. 그리고 어, 저기 우리나라는 활을 잘 쏘고 일본은 칼을 잘 쏘고 중국은 창을 잘 썼대. 어. 음, 저기 애기살이 있어. 애기살이 있는데 애기살은 너무 조그매서 화살이 많이 올려 많이 가, 가. 그래가지고 1200m를 갈 수가 있대. 애기살이라. 근데 거기서 애기살이라 애기, 너무나 조그매서 때롱에 활에 때롱을 넣어서 저기 붙여가지고 저기 활을 쏜대. 너무나 조그매서 그러면 애기살은 날아가고 때롱에 있는 그 원래 또 원래 그 때롱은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럼 상대방은 아직 활을 안 쐈다고 생각하는 거야. 때롱이 있기 때문에 때롱 안에다 또 애기살을 넣어가지고 또 쏘는 거야. 그래서 애기살은 비밀 무기야. 상대방이 활을 쏘는지 안 쏘는지 모르는 거래. 그래서 적하고 싸울 때 좋았대 그것이. 총, 여기 대나무 총통이 있는 거야. 대나무 총통이 저기 대나무처럼 저렇게 돼 있는 것은 그 열에 약해서 대나무 마디마디 있게 한 것은 그래서 화약에 불이 붙으면 그 마디마디가 해서 그것을 어 열에 견딜 수가 있다네. 그래서 대나무식으로 저렇게 총통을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피서를 왔어요. 19세기에서 대포가 보이는데 지금 19세기 때는 딴 나라를 식민지를 해서 식민지를 해서 하는 전쟁을 일으키는 게 당연한 걸로 알았는데 지금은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그렇게 욕을 먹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19세기 때는 대포가 많이 발달했습니다. 여기 전시되는 대포는 미국 거, 영국 거, 일본 거 있어요. 우리나라 건 없어요. 우리는 이런 게 없어서 힘이 약했어요. 일본은 칼이 나라라 칼이 많네. 저 총이 일본 총으로 머스켓 총이라는 거야. 머스켓 총이라는 것을 일본은 저 총을 들고 우리 한국을 개항을 시켰어. 억지로. 일본은 칼이 나라답게 저희 칼 단도도 많고 그래요.
일본이 우리나라하고 평등하라고 이렇게 조약을 맺었는데 강화도로 첫 왔는데 사실 평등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본 사람이 한국에서 죄를 지면 한국 법에서 처벌받아야 되는데 일본 법으로 처벌을 했어요. 했대요. 그러니까 평등한 게 아니지. 저 배가 우리나라 쳐들어온 강화도로 온 운양호라는 배예요. 저 배가. 이제 일본에서 한국을 먹으려고 폭탄으로 억지로 개방시키는 거야. 그래서 포항애교라고 했어. 그때는 일본은 이미 미국에 개방을 해서 미국에 개방하는 식으로 우리나라에도 개방을 요구한 거야. 그래서 운양호 사건이 있었어. 강화도로 들어왔어. 저 모자에 쓰는 흰 거는 자두꽃이래. 이조 이씨조선의 황제 우리 이지왕국의 왕조의 노래 꽃이 자두꽃이라네. 가운데에 앉아있는 저 양반은 고종이고 다 군인들이 돼. 이제 고종도 개화할 의지가 있었대. 열강들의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어. 이것이 열강들이 약속을 놓고 서로 식민지에서 먹고 살라고 싸우는 거야. 대한제국을 일본이 인정해주고 대한제국이 탄생하는 거야. 저 소총을 모신나강 소총이라고 그래. 모신나강 소총. 무겁고 어깨에 메고 다녀. 러시아에서 만든 소총이야. 근데 저걸 독립투사가 썼는데 나중에 우리 전쟁 시간에서 6.25 전쟁 때 우리 동족끼리 북한이 많이 썼대. 저거를. 모신나강 소총. 이거는 맥심 기관총이래. 화약 반동이 있고 맥심이라는 사람 만들었는데 이 전쟁을 끝내려고 했는데 저걸 저 맥심 기관총 만들고 전쟁이 더 활발해졌대.
다이아마이트 만든 사람도 만들 때는 전쟁 끝내려고 만드는데 오히려 다이나마이트 나서 전쟁이 더 많아지고 사람들이 더 잔혹해졌대. 장제스 총통이 돈 받아서 우리 독립군 창설한 거야. 1940년대 2차 대전이 일어나요. 이때 우린 연합군 쪽에 들어서 이런 총들을 봤는데 그 총이 칼빈이야, 칼빈. 네, 이 칼빈을 갖고 싸우는데 이 여기는 유교관이래. 유교관. 유교관이요. 이게 저기 장군 무기야.
무기들이 북한에 속속 반입되기 시작했고 중국과도 군사 지원 약속을 받았다. 더욱이 북한은 남한에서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미국의 극동방위선에서도 한국이 제외됨으로써 남침 준비에 박차를 가했다. 남침 준비를 완료한 북한군은 1950년 6월에 접어들어 기동훈련을 가하며 공격부대들을 38도선으로 이동 배치했다. 1950년 6월 20
지금까지.